오늘은 저희 코토누 지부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같이 들어가 볼까요? 일단 먼저 대강당으로, 대강당으로 가볼게요. 대강당인데 평소에는 아카데미 하거나 그랬을 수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손님이 덜. 네, 이번에 식당으로, 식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Bonsoir.
Bonsoir.
<laughs> Ça va bien.
<laughs> 여기는 식당.
현지 식당이고요. 여기 항상 주스티스라는 강아지가
Justice.
주스티스
Justice.
항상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 음.
예.
Hi.
<laughs>
Bonsoir.
Bonsoir.
<laughs>
Ça va bien. <laughs>
<laughs>
나미.
나미.
머리가 아주 산말이 됐네. 여기는 네,
여기가 바로
이 층. 여기서 이제 빨래 널고, 네. 그러죠. 여기가 바로 소강당. 네. 바람이 엄청 잘 통해요. 그래서 엄청 시원해요. 여기가. 여기가 바로 소강당입니다.
이렇게 대강당이 한눈에 보이죠? 네. 와우. 베냉의 이 마을, 코토누 마을이 한눈에 보이는.
한눈에 보여요.
네.
텃밭도 있습니다. 여기가 배추도 심고
저희가 네, 상추도 심고,
이렇게 자급자족을 할 수 있는 그런 텃밭입니다. 너무 좋죠?
힘들 때마다 단원들이 힘들 때마다 아침에 보면서
힐링을 하죠. 저기 지붕에 앉아서, 여기 지붕에 앉아서 힐링을 하죠.
이렇게 현지들을 볼 수 있고, 현지인들 인사하는 친구도 보이고 이 마당을
어, 저희 두 명이 나오네요. 저기
어디죠?
이제 작은용 단원과 제가 보입니다.
핀자.
네, 이번 어디 갈까요?
이번에는 어, 숙소를 가볼게요.
어? 숙소 청소 안 했는데?
네, 원래 숙소는 첫 번째 가는 겁니다. 아, 깨끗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겠네. 몇 시에?
아, 이거는 근데 제가 어지러운, 어지럽힌 게 아니라 시온이가 어지럽혔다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시온, 이시온 단원이.
잠깐만.
<laughs> 이시온 단원이. 이, 왜요?
방금 김시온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이거 약간 시온 씨가 보면 네 서운해할 것 같은.
아닌데요? <laughs> 아닌데요? 아닌데요? 전혀. 이시온 단원이, 네.
같이 지낸 지 한 <laughs> 삼 개월이 되시지 않았나요?
아니, 그 말하다가 좀 잘못 말할 수도 있고, 그죠?
아! 봉사
봉사.
Comment vous allez?
아무튼
Ça va bien.
좋아. 아, 됐어. Ça va bien.
밥 먹었냐고 물어보고, 네.
네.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다 얘기해서, 네, 잘 먹으라고, 네, 했습니다. 네, 불어 잘하죠?
네, 짧은 불어 실력이.
이제 창고인데, 네, 야외 창고인데 쓰레기장이에요.
야외 창고, 그리고 여기가 쓰레기장.
그리고 여기가 여기 강아지 집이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후문이고요.
후문은 굳게 닫혀있죠? 코로나 때문에.
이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이시온 단원이 어지럽힌 남자 숙소.
자, 음.
자, 노 편집입니다.
와우!
그죠?
잠깐만.
예, 이 여기까지 깨끗해요. 여기까지 깨끗한데 지금 이시온 단원이 아쉽네요. 바닥에 옷을 이렇게 입어요.
와, 이게 뭐죠?
옷을 이렇게
잠깐만, 너무 더우니까 선풍기 좀 들어주실래요?
선풍기가
자, 여기가 선풍기 네, 스위치고 이게 밑에 있는 게 검은 색깔이 불 스위치입니다.
네. 그래도 네, 꽤 좋죠. 네. 이것만 아니면은 진짜 완벽한데 아쉽네요.
자, 책상에는 무엇이 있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들이 있죠, 책들.
면도가 있네요.
네, 면도기.
면도 하셨나요?
면도는 한, 안 한 지 삼 일 됐죠.
어,
삼 일 정도는 안 해도 네, 그래도 살만합니다.
약간 아빠가 생각나는. 네. 그리고 여-, 여러 가지 뭐 필기 도구가 있어요.
네, 이제 가시죠. 네. 여자 숙소도 한번 가야죠.
네. 네. 그만하시고
여자 숙소도 한번 가야죠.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여자 숙소도 한번 가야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어? 봉사.
Bonsoir.
자, 여기가 남자 화장실이에요. 하나, 둘, 문이 잠겨있죠?
하나, 둘, 셋.
아주 깔끔합니다.
네.
네. 그죠?
네, 깔끔하게 잘 하고 있네요.
바닥도 깨끗하고.
네.
이제 진짜 여자 숙소는 완전 구석에 있죠?
떡가스. 봉사.
Bonsoir.
Bon appétit.
Bon appétit.
<laughs> 지금 밥을 먹고 있습니다.
C'est pour toi?
귀여워요. 네, 똑같습니다, 이름이.
많이 지치신가요?
네?
많이 지치신 것 같은데 힘드시...
아, 이제 사택 가야죠, 사택.
네.
네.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입니다.
가볼까요?
자, 입장부터 다릅니다. 식당, 어? 저희 단원 한 명이? 네, 어, 단원 두 명이네요.
저는 오늘 당근을 잘라볼 거예요.
네.
저희 이찬빛 단원.
인사해주세요.
당근 밀고 있습니다.
<laughs> 힘들다면 당근을 흔들어주세요.
<laughs>
격하게 흔드네요.
사택 거실인데요. 완전 작업실. 작업실 느낌이 푹푹 생기네.
지금 이시훈 단원이 열심히 네, 업무를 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왜 시크한 척하죠? <laughs> 아니, 웃겨서. 아, 웃겨서. <laughs> 네.
뭐 하시는 건지.
음.
음, 사업의 필요성 및 기대 효과.
음. 여기는 유튜브 영상 편집을 하고 있는 고현수 단원.
편집하고 있습니다. 네. 노래를 들으면서 네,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노래를 듣는 네.
아주.
일을 즐길 줄 아는 그런. 그리고 베란다가 여기는 네, 단원들의 쉼터, 휴게실. 네, 휴게실이라고 할 수 있죠. 휴식 시간에 이제 여기서 기타도 치고 좀 자기도 하고 여기 네.
이마!
이모! 봉싸!
<laughs>
네.
베니에라고 베냉 음식인데 진짜 맛있어요. 저 노란 색깔이.
그 찹쌀 도너츠처럼 그 설탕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어, 너무 좋아요.
바쁜 척을 하시죠? 열심히.
카톡 하다가 딱 걸렸어요. 네.
이렇게 목덜미를 한번 떼.
언제든 네. <laughs>
그리고 음, 지금은 방이고요. 유학생들, 유학생들. 유학생들 방이고 지금
우와.
부엌입니다. 여기 지금 저녁 식사가 한창 준비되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메뉴는 뭔가요?
애기씨, 오늘 메뉴는 김밥이에요, 김밥.
오!
이거는 네, 애기씨, 애기씨 당근이에요. 애기씨 당근.
어, 애기씨.
너무 쬐끔하죠? 네, 그래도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네.
알겠죠?
열심히 <laughs> 당근을 까고 있는.
제가 오늘 방금 깎은 당근입니다.
오.
당근 깎기 달인.
오, 벌써 달인됐어요.
어제 한국에서 한 개네요, 이거. 그러니까 너무 당근이 얇아요, 여기. 거의 그 옛날에 그 버디원인가? 그 회색 토끼 있죠?
네.
걔 맨날 당근 앙앙앙 이렇게 먹는 애 있잖아요, 걔. 그게 걔가 먹는 당근 수준.
전 이해 못했습니다.
버디버니 몰라?
네.
네, 이제 사모님께서
여러분, 자료, 자, 저기요. 자료 제공해주세요. 자료 제공해주세요.
음식을 하고 있습니다. 사모님, 이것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아, 이 햄이 향도 그러고 맛이 너무 진해서 한번 뜨거운 물에 튀겨서 구워서
뜨거운 물에 튀, 튀겨요?
삶아서?
어, 구워서 이제 김밥에 넣을 거예요.
데쳐서?
네, 오늘도 맛있는 저녁 기대하겠습니다.
네, 여전히 열심히 하고 있는 척하는 <laughs> 이시온 단원.
네, 여기 앉읍시다.
네.
앉아서 끝냅시다.
그리고 음악 듣는 고현수 단원.
네, 오늘 저와 하영 단원과 함께 네, 코토누 집의 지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궁금한 점이 풀리셨나요? 네, 궁금한 점이 풀리셨길 바라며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컷, 컷, 컷. 다시, 다시. 너무 빡빡해.